네. 질의응답을 한 5가지 정도만 뽑아서 제가 해볼게요. 지금 근데 몇 시인가요? 8시라고요? 재밌네. <laughs>
졸린 것 같은데. 선생님 머리가 꽂혔어, 뒤에가.
그럼 요거 최애 간식 알려주세요.
오.
최애 간식. 요즘에는 잉어빵.
예?
요즘에 붕어빵이 아니라 잉어빵을 팔더라고요. 황금 잉어빵 그러면서 이제 붕어빵 팥 슈크림은 약간 변질된 거지.
오.
오리지널이 좋지.
근본이지.
그리고
아, 머리 너무 웃겨.
<laughs> 메린불 때 제가 염불 외운 96,000을 불러주세요, 제발. 이거 In the Heights 노래인데 In the Heights라는 작품 아세요? 안다고요? 이거 뭐였지? 딴딴딴딴딴딴. 내가 만약 로또에 당첨되면은 말이야 신께 감사하겠지. 오 성공 말이야. 그녀와 함께 마실 거야 로이샬로 위스키. 리빙 젠틀맨 이젠 다 버려 깨끼 뚫기. 대학을 다닐 거야. 배운 만큼 돈이 보이지. 하이트 여자 모두 날 따라와. 나에게 꼬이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도배해 루이비통. 앞만 보며 달려가는 내 인생은 no limit. Yo. 영상 지워주세요. 예? 잠깐만요. 또 이게 좀 뒤에 있는 거 해야 되겠다. 사극풍 노래랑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다음 앨범 컨셉으로 어떠신가요? 꽃피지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사극풍 노래 저 진짜 좋아해요. 잘 어울리는 것도 제가
알고 있지.
조금 아는 것 같은데. 꽃피지 한 소절.
외로웠던 새벽녘 별들 벗삼아 이제 나도 떠나렵니다. 네, 여기까지. 3개 했죠? 2개 남았습니다. 요리를 제가 한다는 얘기를 해서 요리에 대한 질문이 많았는데 요리는 요즘에 시켜 먹습니다.
그죠.
갈머 vs 검머. 저는 검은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저도요.
자, 2024년 뮤기작은 무엇인가요? 이것은 이제 뮤지컬을 뭘 할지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실 줄 알았죠, 사실. 근데 진짜로 모르겠어요. 뭔가를 뭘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여러분의 어떤 생활을 열심히 하고 계시면은 언젠가 어디선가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요? 네, 스포는 절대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네, 스포하면 안 돼요.
알지, 알지.
그쵸. 제가 10억 줘야 돼요. 네, 농담이고요. 없습니다. 기다려 보십시오. 네. 아, 5개 다 했죠.
아니요?
하나. 배우님의 최근 배달 목록 알려주세요. 사실 어제 제가 아까 전에 말했는데 추어탕을 먹었습니다.
아.
추워서. 아니, 드립이 아니라 진짜로 추울 때 따뜻하게 뭔가 보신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질의응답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몇 개 안 되는데 이것도 제가 못 외워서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 중, 우 골고루 보면서 포즈. 머리 괜찮아요? 자, 그러면 살짝 여기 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잠잘 시간인데.
아, 귀여워.
원숭이. 강아지 이건가요? 아, 요거.
어.
이건 여우. 또 뭔가 이거? 이거요?
테레피스? 이거 있나요? 또 있나요? 근데 저는 이게 되게 불편해요. 이게 잘 안 꺾여요, 팔이.
시나
그래서 되게 어려워요, 이게. 자, 마지막 포다.
고양이 하트, 고양이 하트, 고양이 하트.
아, 이거. 이게 왜요? 이게 귀엽나?
유행이에요.
아, 저 유행 같은 거 안 따라갑니다. 창의적인 걸 좋아해서.
그럼 창의적인 포즈 하나 해주세요.
창의적인 거? 지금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알통하트. 알았?
아,
죄송합니다. 막 갖다 붙이면 그냥 잘 되더라고요.
네, 립밤 챙기고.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근데 진짜 몇 시예요? 궁금해서.
10시 반. 10시 반.
네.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있고 되게 근처이신 아주 럭키한 분들도 계실 텐데 멀리서 올라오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안전하고 조심히 가시고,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았죠, 생각보다. 너무 다행이고요. 그렇지만 또 언제 갑자기 추워질지 모르니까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그리고 행복하고 건강한 연말 보내십시오. 저는 또 새로운 내년에는 그래도 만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요.
저는 제 자리에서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도 항상 여러분의 자리에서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매직의 박강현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Magic, magic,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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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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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부끄럽지 왜?
Old movie classic Romeo and Juliet처럼 창문을 열어줘. 네, 여기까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성에 안 차시는 것 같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다음에 제가 좋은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소품템은 들어오셨던 입구에 놔둬드릴 테니까 챙겨가시면 됩니다.